네, 이 제품이 노트북인데요. 네, 사용 중에 한 번씩 멈추고, 네, 또 무방처럼 동작을 하지 않아서. 네, 이러한 경우 노트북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가 네, 열을 제대로 식혀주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어, 뒤에 팬쿨러, 어, 밑면에 있는데, 네, 그 통풍구 시원하게 네, 팬을 교체하든지 또는 청소한다든지, 네, 써멀 그리스라고 해서 열 전도율이 잘 분산될 수 있도록 처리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노트북 밑면인데요. 어, 밑면에 보시면 네, 먼지가 많이 껴 있거나, 에, 또는 소음이 난다든지 열이 많다든지, 네, 그런 경우는 주기적으로, 네, 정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네, 청소나 또는 열 분산하기 위해서 분해 조립해서 이상 있는 부분 오일도 주입한다든지 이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노트북마다 분해하는 과정이 약간씩 다르긴 한데, 예, 요즘 나온 신형 같은 경우는 분해하기도 굉장히 많이 단조로워졌죠. 예전에 같은 경우는 키보드도 떼내고, 네, 그리고 상판과 하판이라는 네, 베젤 전부 다 드러내야지만이 작업할 수가 있었는데, 예, 요즘 거는 뒷면 커버만 열어도 작업 내용을 좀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뒷면 커버를 열고, 어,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네, 좌측 상단에 이렇게 펠, 프로펠러 같이 보이는 거, 저게 이제 팬쿨러 이렇게 보통 표현하는데요. 이게 돌면서 열을 식혀주는 거거든요. 예, 손으로 돌렸을 때, 예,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죠. 네, 그 다음에 소음도 좀 잘 없고 진동도 없는 것 같죠. 예, 진동이 없다는 건 떨림이 적기 때문에 그만큼 또 소음도 날 확률이 줄어든다는 것이니까, 이 팬쿨러가 있게 되면 팬쿨러를 갈으셔도 되고요. 예, 또는 팬쿨러 상태가 양호하다 그러면 약간의 정비를 좀 해서 다시 재장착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셨으면 만족할 수 있는 성능이 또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 그 열 관계에 대해서 통풍구 쪽에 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폰지 같은 먼지가 꽉 막혀가지고 저걸로 인해서 바람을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열이 그대로 남아있는 게 씨피유 쪽에서 식혀주지 못하다 보니까 성능, 기능을 제대로 발휘 못해서 컴퓨터가 멈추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어, 팬쿨러도 보시면 얘 같은 먼지가 있는데, 팬은 시원스럽게 소리 없이 잘 돌아가다 손 치더라도 바람의 방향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 바람이 이쪽 열 식혀주는데 하고 직접적인 일을 하는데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한 어떤 다니는 바람이 다닐 수 있는 길목도로 시원하게 청소를 해주게 되면은 네, 컴퓨터도 아우 시원한데 하면서 일 잘 들을 겁니다. 일단 <clears throat> 분해를 해서 네, 한번 살펴보고 에, 교환해야 될 것인지 또는 오일 주입이라든지 네, 이쪽에 그리스 주입을, 주입을 해서 도포를 해서 마무리할 것인지 나름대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조립을 마치고, 어, 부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부팅하는 과정 중이고요. 네, diagnostic 나오고 소리는 이쪽에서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소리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힘차게 돌아가죠. 네, 그런 상태에서 열도 하나도 없습니다. 네, 부팅하는 과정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네, 모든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분해 조립 과정에서 케이블 접촉이 안 좋아서 부팅이 잘 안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금은 네, 잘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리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